안녕하세요, 슈리우스입니다. 오늘 살펴볼 신발은 바로 에어포스 1 슈프림입니다. 박스에 이렇게 슈프림 박스 로고가 갬성으로 들어가 있고요. 나이키 랩 박스에 검은색의 나이키, 유광 나이키로 되어 있는 나이키 사이즈 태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박스를 열어보면 속지의 구성은 기본 속지가 있고 또 이렇게 슈프림 나이키 속지가 같이 들어있습니다. 이런 구성은 이제 슈프림 포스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구성입니다. 저희는 신발이 중요하니까요. 그쵸? 박스랑 속지 따위는 뭐 괜찮습니다. 바로 슈프림 된장 포스입니다. 지금 슈프림이 화이트, 블랙, 그리고 요 된장까지 세 가지 컬러로 포스를 내고 있습니다. 기본 에어포스 1 로우 플렉스 디자인에 이렇게 슈프림 박스 로고 하나 박고 tongue에 이렇게 나이키 슈프림 박고 살짝 더 비싼 가격으로 판매를 했죠. resell가는 사실 조금 많이 솟아올랐다가 요즘은 전반적으로 가라앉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에어포스 1 flex 디자인이라서 다른 부분은 크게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짧은 스웨이드 가죽이 사용됐고요. 여기 보시면 줄 끝에 듀브레가 달려 있습니다. 기존 챔피언 벨트 같은 슈프림의 듀브레입니다. tongue이 다른 에어포스보다 살짝 큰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나이키 에어포스 그리고 이제 슈프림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뒤축 보시면 나이키 에어 되어 있는 자수로 되어 있습니다. 약간 볼록해서 만져지는 정도의 자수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기존의 에어포스와 다를 바 없는 것 같습니다. 바닥 역시도 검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슈프림이 적혀있는 끈이 동봉되어 온다는 게 구성품입니다. 근데 끈이 마치 누가 풀러본 것처럼 되게 엉망으로 돼서 오네요. 제 것만 그런가요? 에어포스가 기존의 나이키 에어포스 된장과 다른 점이 뭐냐라고 했을 때 요 인솔을 볼 수 있습니다. 인솔에 이렇게 슈프림 빨간색 슈프림으로 되어 있다는 점, 이걸 봐야 사람들이 아, 슈프림 포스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깥에 박스 로고와 여기만 기존의 에어포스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이번 나이키 슈프림 에어포스 된장에서도 이 안쪽 sock liner 안쪽에 보면 이 솜이 되게 안 좋아요. 이 sock liner에 쓰인 이 재질이 좀 좋아야 보풀도 덜 일어나고 신고 벗기도 편한데 슈프림 에어포스의 기본적인 특징으로는 이 안쪽 sock liner가 좋지 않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슈댐프 착샷입니다.
저는 현재 275 사이즈를 신었습니다. 제가 원래 보통 에어포스 1 로우는 270을 정 사이즈로 보고 신는데 이 신발은 좀 작다는 얘기가 많아서 반 사이즈를 up해봤습니다. 근데 괜히 up했나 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 물론 지금 끈을 좀 더 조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여기 끈을 끝까지 채웠거든요. 근데 조금 덜컥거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하지만 이 앞부분에 이 발볼, 가장 우리 발볼에서 넓은 부분, 이 부분이 또 꽉 조이기 때문에 반업을 해야 하나라는 생각도 듭니다. 이것 역시도 칼발이시라면 정사 추천드리고요. 좀 발볼이 있으시다면 반업도 필수인 것 같습니다. 저는 발등이 좀 높은 편이라 볼도 볼인데 이 등이 높아서 보통 이제 반업을 많이 신는데 힐 슬립이 있을 것 같은 느낌도 있네요. 조금 큰 것 같습니다. 제가 신은 양말은 국민 양말, 나이키, 크루삭스? 그거거든요. 그리고 지금 된장 포스의 기본적인 그 등산끈이 끼워져 있는데 요거보다는 납작끈이 좀 더 예쁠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. 나이키 에어포스 슈프림 포스 화이트 신어봤습니다. 제가 요 화이트는 270, 제가 원래 에어포스 신는 기준으로 샀었는데요. 아직 개시를 못했습니다. 근데 이 신발은 보면 지금 볼도 이 신발도 비슷해요. 어쨌든 요즘 에어포스는 큰 여유는 없다 라고는 하지만 이제 볼이 좀 타이트한 반면에 길이는 오히려 딱 맞습니다. 그래서 만약 여기서 길이가 더 길면 이게 굉장히 이렇게 헐걱거릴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힐 슬립이 일어날 것 같은데, 사람마다 발 모양과 사이즈 감이 다 다릅니다. 하지만 저는 슈프림 된장 포스도 기존에 슈프림 포스 가지고 계셨다면 동 사이즈 <laughs> 가져도 되지 않을까 라고 추천드립니다. 처음엔 좀 빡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 신다 보면은 사이즈감이 비슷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럼 이상으로 슈프림 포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 뿅.